안녕하세요. 저는 주산수리셈 강사 세미쌤 이승현입니다. 이비에스에서 방송 강좌로 주산을 가르쳤었고 지금까지 국내외 많은 학생들을 가르쳐 오고 있습니다. 자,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의 기초 연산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아마 연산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시킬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연산을 이미 하고 있는데 좀 틀리는 경우가 있어서 혹은 아주 느려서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이 주산식 암산은요, 연산을 훈련하는 여러 방법 중에 하나로 주판의 움직임을 먼저 익히고 나서 이 주판의 모양을 이미지화해서 결국은 머릿속으로 암산할 수 있도록 학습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제대로 익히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훈련량이 쌓여서 일정 레벨에 도달하고 나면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 이 사칙 연산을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제대로 된 암산 능력의 향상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어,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이상은 꾸준하게 학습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. 주산식 암산의 장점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좀 더 드려볼게요. 첫 번째, 기초연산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수학에 자신감이 생깁니다. 우리 초등 수학은요, 이 기초연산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연산만 잘하게 되더라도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이 아주 재밌어질 거예요. 그리고 문제를 잘 풀다 보면 수학에 대한 흥미도 당연히 높아지겠죠. 이렇게 수학을 잘하는 학생일수록 다른 학과목에 대한 자신감도 쌓이기 마련입니다. 둘째로, 주판을 통째로 시각화해서 외우는 훈련으로 인해서 이 기억력이 향상됩니다. 한 자릿수의 계산을 하다가 이 두 자릿수, 세 자릿수 이렇게 암산할 수 있는 범위를 점차 넓히는 것이 주산식 암산 훈련의 핵심이거든요. 우리 아이가 학습한 이 내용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점점 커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학습이 정말 재밌어지지 않을까요? 세 번째로, 이미지화하는 과정이나 또 수를 듣고 읽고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 집중력이 놀랄 만큼 향상됩니다. 초급 단계에서는 머릿속으로 주판화를 움직이는 이 연상훈련이 집중력이 굉장히 요하는 일이거든요. 아이에 따라서는 이 과정을 조금 힘들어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반복되는 훈련으로 암산 능력이 체화됐을 때의 성취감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. 정말 주산을 잘하는 아이일수록 초집중력이 생기고 지구력, 인내심 등은 저절로 따라오는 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! 속독, 속청 능력도 길러지는 거 아시죠?
주산수리셈은 교재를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. 일 단계부터 사 단계 교재까지는 덧셈 과정, 오 단계, 육 단계는 뺄셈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. 영상은 크게 강의 영상과 문제풀이 영상으로 나누어 놨는데요. 각 강의에서는 개념을 먼저 잡고 기본 문제 몇 개를 풀면서 원리를 터득하는 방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. 하지만 강의 시간 관계상 이 해당 범위의 모든 문제를 다 풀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문제풀이 영상에서 나머지 풀지 못했던 문제들까지 모든 문제를 연습할 수 있도록 따로 만들어 두었습니다. 아이가 이해를 잘하고 또 스스로 학습까지 잘하는 아이일 경우에는 이 문제풀이 영상을 꼭 볼 필요는 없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올바른 운주법에 따라서 주산이나 암산으로는 이렇게 푸는 것이라는 걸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때로는 이 영상을 답안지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 강의 영상이나 문제풀이 영상을 이렇게 시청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영상만 보게 하지는 마세요. 꼭 아이들이 강의나 문제풀이 영상을 볼 때 주판이나 암산으로 같이 문제를 풀면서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진도는 일주일에 강의 한 개와 그에 따른 문제풀이 영상을 학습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. 만약 단기적으로 진도를 빼고 싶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강의 두 세트를 시키셔도 좋습니다. 이 배움에 있어서 꾸준하게 학습하는 것 이상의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조금씩이라도 매일같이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 아이의 기초연산이 튼튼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이와 함께 학습해 보세요. 엄마, 아빠와 함께 공부하는 것만큼 정말 효과적인 게 없더라고요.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?